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사 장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 여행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일 차 전도 여행의 후반부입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그리고 더베 지역에서 전도 사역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루스드라 전도 사역 때 앉은뱅이를 치유한 것과 이것으로 인해 루스드라인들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하려고 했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루스드라는 원래 퇴역한 로마 군인들이 지내던 곳이었습니다. 소수의 헬라인으로 구성된 엘리트 계층을 제-, 제외하고는 지적 수준이 낮고 미신적 경향이 짙은 도시였습니다. 헬라, 헬라의 최고의 신인 제우스와 그 전령신에 해당하는 헤르메스를 섬기던 곳이었습니다. 오늘 루스드라에서 전도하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성령님을 의지하게 하시는지 함께 묵상하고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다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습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두 사도는 이렇게 말하면서 군중이 자기들에게 제사하지 못하게 겨우 말렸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거기로 몰려와서 군중을 설득하고 바울을 돌로 쳤다. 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끌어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전도를 했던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서도 전도를 했습니다. 이 루스드라에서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발을 고쳐주게 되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행한 이 기적을 보고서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왔다 이렇게 소리치면서 그들에게 제사하려고 했습니다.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부르고 사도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부르면서 그들에게 제자, 제사하려고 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의 옷을 찢으면서 여러분과 똑같은 우리는 사람들이고 복음을 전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군중들이 자신들에게 제사하지 못하게 겨우 말린 후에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전도하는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핍박하고 비방, 비방했던 유대인들이 이 루스드라에까지 찾아와서 군중들을 설득하고 사도 바울을 돌로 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이 사도 바울을 성 밖으로 던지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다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아무런 설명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우리는 왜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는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중 앞에서 복음에 대해 주로 설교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어서 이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만 집중 공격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마침 그 자리에 바나바가 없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곳에서 바나바를 제우스로 보고 사도 바울을 헤르메스로 보았기 때문에 신들의 왕인 제우스로 보았던 바나바를 칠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습니다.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하면서 누구는 힘도 안 들고 고난도 없이 탄탄대로를 걷는 것처럼 보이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은 어려움의 연속과 녹록치 않은 환경과 여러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로 고난의 길을 걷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만 돌에 맞은 것처럼 나만 어려움이라는 돌에 맞고 나만 고난이라는 돌에 맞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낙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만 돌에 맞고 성 밖으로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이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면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은 박해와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나는 그러한 박해를 견디어냈고 주님께서는 그 모든 박해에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에서 일어난 일을 나중에 사도 바울이 회상하면서 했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만 돌에 맞는 것 같고, 나만 어려움을 겪는 것 같고, 나한테만 여러 문제들이 있는 것 같고, 나만 상황과 환경이 이런 것 같을지라도 사도 바울이 그런 박해를 견디어냈고 주님이 사도 바울을 모든 박해에서 건지어내셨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나만 돌에 맞는 것 같아도 나는 그 박해를 견디어냈고 주님, 주님께서는 나를 그 박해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나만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도 나는 그 어려움을 견디어냈고 주님께서 나를 그 어려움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나한테만 여러 문제들이 있는 것 같아도 나는 그 문제들 가운데서 견디어냈고 주님이 나를 그 문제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습니다. 바나바랑 모든 전도 여행에 함께했지만 사도 바울만 맞았습니다.
돌에 맞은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아 진짜 죽은 사람처럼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났고 성 안으로 들어가 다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때를 회상하면서 나는 그런 박해를 견디어냈고 주님은 나를 그 박해에서 건져내셨다고 고백했습니다. 혹시 지금 나만 돌에 맞는 것 같은 상황 속에 계십니까? 나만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만 돌에 맞는 것 같아도 주님은 우리를 그 박해에서, 그 어려움에서, 그 고난에서 건져내실 분이십니다. 오늘 그 주님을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 우리를 건져내실 줄 믿습니다. 주님, 나만 돌에 맞는 것 같아도 우리를 건져내실 성령님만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통해야 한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많은 환난을 통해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는 그 성에서 복음을 전하여 많은 제자를 얻은 뒤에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되돌아갔다. 그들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세게 해주고 믿음을 지키라고 권하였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자신만 돌에 맞는, 맞은 것을 사도 바울은 억울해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나중에 이 일을 회상할 때 주님께서 건져주셨다고 고백한 것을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설득으로 인해 루스드라인, 루스드라인, 이 루스드라인들에게 돌에 맞고 성 밖으로 던져졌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 주변을 제자들이 둘러섰습니다. 둘러서서 기도를 아마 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나게 되고 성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인근 더베성으로 바나바와 함께 가게 됩니다. 그곳으로 가게 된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큰 반대와 저항에 부딪히지 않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을 떠나게 되었고 돌아가기 전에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물론 환난을 겪지 않고 주님의 은혜에 흠뻑 빠져서 탄탄대로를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영어 성경을 번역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통해야만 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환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환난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받고 믿기 시작한 성도들에게도 이 환난과 고난은 닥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는 자들에게는 필연적으로 환난이 따르고 그 환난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냥 환난이 많을 거야, 앞으로 그 많은 환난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고 살아갈 때 많은 환난을 만나게 될 텐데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마음을 굳세게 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 상반절을 보면 그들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세게 해주고 믿음을 지키라고 권하였다. 마음을 굳세게 하는 것, 개혁, 개역개정에서는 마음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의 원어는 더욱 강화하고 더욱 확실하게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가 사도행전에만 네 번 사용되었는데 네 번 모두 사람의 마음과 신앙을 확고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듣고 믿게 된 제자들이 혹시나 유대인들의 핍박과 이전 삶의 유혹으로 흔들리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제자들이 믿음을 강화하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실 세상의 환난을 기뻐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환난을, 환난의 정확한 성격을 알아야 합니다. 환난 자체는 괴롭습니다. 견디기 어렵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수반합니다. 그러나 로마서 오 장 삼 절, 삼 절부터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환난을 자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는 천국에 이른 자들을 큰 환-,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었을 때에 바로왕의 공주의 아들이라 불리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그는 잠시 죄의 향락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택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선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은 신약시대에 있는 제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오해해서 환난은 무조건 겪어야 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환난도 당할 때가 있고 무너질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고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복음을 전했지만 환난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마음을 굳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돌에 맞는 영광을 받았습니다. 역설적입니다. 돌에 맞았지만 그것이 영광이라고 사도 바울은 삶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결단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 많은 환난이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아갈 때 환난을 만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을 단단히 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을 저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단단하게 하실 그 성령님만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많은 환난 가운데 우리를 단단하게 하실 성령님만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두 번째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만 돌에 맞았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일을 회상하면서 그 박해 속에서 주님이 건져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십니다. 우리를 그 어려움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 때 많은 환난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마음을 굳세게 하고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세상으로부터 오는 환난 속에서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믿음을 잃지 않도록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단단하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박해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환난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단단하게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나만 돌에 맞는 것 같아도 우리를 건져내실 성령님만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은 괜찮아 보이는데 나만 돌에 맞고 나만 어려움 가운데 있고 나한테만 문제들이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혼자 돌에 맞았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그 박해에서 건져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도 그 박해에서, 그 어려움에서, 그 문제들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고 그렇게 하실 성령님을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나만 돌에 맞는 것 같아도 우리를 건져내실 성령님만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